당진갑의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께 질문드리겠습니다. 허리가 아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입원까지 하셨고요. 지금은 좀 괜찮으십니까?
좀 낫습니다.
네, 조속히 쾌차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심입니다. 손가락 운동은 좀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
예, 제가 컴퓨터 사용할 때는 예, 손가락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손가락 운동에 조금 더 신경을 쓰겠다라고 지난 인사청문회에서 답변하셨는데 그건 기억하십니까?
기억합니다.
네, 왜 그때 그런 답변을 하셨었죠?
그때 여러 가지 질문이 나왔지만 저에 대해서 굉장히 이전에 과거에 자연인으로서 했던 부분에 대해서 심지어는 아는 지인의 글에 좋아요라는 것을 한 것에 대해서 모욕적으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있었고, 네, 정치적으로 편향됐고 때로는 치우쳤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는 그런 글들도 올리셨기 때문에 그걸 인정하시고 앞으로는 공직에 특히 임명이 된다면 소셜미디어에서 좀 더 신경을 쓰겠다라는 취지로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이진숙 증인은 지금 자연인입니까? 고위공직자입니까?
지금은 직무가 정지된 고위공직자입니다.
네, 그러면은 자연인은 아닙니까?
글쎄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직무가 정지된 고위공직자입니다.
네, 직무가 정지되면
예.
자연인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죠. 고위공직자는 맞죠? 그렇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 직무가 정지된 고위공직자라고 생각합니다.
고위공직자고, 네, 직무가 정지된 방송통신위원장입니다.
네.
정확하게. 그럼 방송통신위원장은 방송의 독립성과 공정성, 중립성을 지켜야 되는데 이게 직무가 정지됐다고 해서 공정성이나 중립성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건 아니죠.
공정성과 중립성을 지키지 않아야 되는 건 아니겠죠.
네.
예.
그렇죠. 중립성을 지켜야 되겠죠. 그런데 왜 지키지 않으셨습니까? 지키지 않은 그 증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PPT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난 8월 11일과 13일 두 차례에 걸쳐서 이 페이스북 글을 공유를 하셨군요. 이 페이스북 글이 뭡니까? MBC 제3노조의 성명이죠.
네.
네. 이 제3노조의 성명을 왜 공유하셨습니까?
저는 이게 정치적 중립 위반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네. 정치적 중립 위반이 아니다. 그러면 왜 정치적 중립이 지켜지지 않았다라고 제가 주장하는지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PPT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3노조의 성명인데 혹시 이진숙 증인은 본인이 MBC 제3노조의 명예노조원쯤으로 생각하십니까? 그건 아니죠.
그렇게 생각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MBC 제3노조에서 이런 글을 올렸군요. 이종찬 때문에 이승만, 김구가 반역자가 될 판이다라고 하는 제목이었고요.
더구나 MBC는 신이 났다. 현 정부의 손해가 되면 뭐든지 좋은 모양이다. 새로울 것도 없는 이종찬 광복회장 강연을 메인 뉴스 세 번째 아이템으로 올려놓았다. 뉴라이트 계열 김영석 독립기관장 임명과 관련해서 지금 논란이 뜨거운 거 알고 계시죠?
예.
정치적으로 논란이 뜨겁습니다. 그런데 이 관련 성명을 두 차례나 11일과 13일 올렸어요. 이건 뭐 정치적인 중립성을 위반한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방적인 제3노조의 성명을 올렸는데도 전혀 그렇지 않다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주장에 상당히 타당성이 있다고 판단을 해서 공유했습니다.
아하, 그러면 이 주장이 타당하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 분명히 답변하셨습니다. 네, 이 주장이 타당하다고 하면 한쪽에서 분명히 뭐 그 공감할 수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다라고 지금 수많은 국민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독립기관장 임명을 철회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켰다고 말할 수 있어요?
저는 이것이
더군다나 이걸 공유했다라고 하는 것은 본인의 생각을 다른 사람과 함께 하고 싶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이 글을 읽어봐라라고 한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본인의 판단에 따라서 읽어보겠죠.
네. 자, 그런데 이 첫 번째 성명을 보면 말이죠. 뉴스데스크, 톱뉴스, 뭐 세 번째 아이템을 올려놓았다라고 하면서 뉴스의 편집 순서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이 글을 올렸다라고 하는 것은 본인도 MBC에서 톱 세 번째 리포트로 잡혔다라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신 거죠?
방송통신위원장이 어떤 생각을 하든 MBC라는 회사 자체가, 언론사 자체가 방송통신위원장의 의견을 사서 메인뉴스 아이템을 편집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네. 방송통신위원장은 방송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지키도록 대한민국의 방송들을 관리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 공유했던 성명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성명, 김영석 독립기관장 임명을 철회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종찬은 건국의 현장에서 무릎 꿇고 반성해야 한다라고 하는 제목의 글을 공유했습니다. 김영석 독립기관장 임명을 철회해야 광복절 기념식에 참석하겠다는 것인데 MBC는 난리가 난 듯 뉴스데스크 톱부터 세 꼭지의 사태를 도배했다. 이 글도 올렸는데 이건 결국에 뭡니까? 이 편집하고 리포트를 세 개나 잡고 한 것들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는 MBC 이 뉴스 편집에 문제가 있으니까 내가 여기에 개입하겠다라고 하는 의사 표현을 한 것이라고 보여요. 그러면서 방송통신위원장으로서 MBC 이런 식의 보도 그냥 놔두지 않겠다라고 엄포 경고를 한 거 아닙니까?
개입할 수도 없고 현재 MBC가 저의 의견에 전혀 영향받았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방송통신위원장입니다. 직무가 정지됐더라도 방송통신위원장이에요. 방송통신위원장이 어떤 역할을 한다는 거 전혀 모르십니까? 직무가 정지됐다고 해서 방송통신위원장이 아닌 거 아니잖아요.
예.
앞에서도 얘기를 하신 것처럼. 그러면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된다는 것도 알고 계셨잖아요.
이것이
그런데 이걸 정치적 중립을 지켰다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말씀한다는 건 어떤 국민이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건 결국에는 MBC 가만두지 않겠다. MBC 장악해서 공영방송 장악해서 확실하게 본인의 뜻에 맞는 그런 뉴스만 나갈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거 아닙니까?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자, 뉴라이트 독립기관장 임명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공영방송이라고 한다면 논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건 분명히 잘못된 독립기관장 임명이기 때문에 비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의 상처받은 자존심 지켜내야 되고 대한민국의 흔들리는 뿌리 바로 잡을 수 있도록 방송을 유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여전히 뉴라이트 사관, 편향된 이념에 사로잡혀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뉴라이트가 개인적으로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지도 않지만 공영방송을 장악할 생각도 없고 또 현재 MBC가 저의 생각에 따라서 편집을 바꾼다고 생각지도 않습니다.
네, 자, MBC 제3노조가 이종찬은 건국의 현장에서 무릎 꿇고 반성해야 한다라는 제목의 성명을 냈어요. 이종찬 광복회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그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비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MBC 제3노조의 성명은 자신의 뜻과 분명히 동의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공유를 하신 분이 이종찬 광복회장에 대해서는 왜 평가를 안 하십니까?
제가 평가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무릎 꿇어라라고 하는 그런 성명을, 네, 그렇게 답변하실 줄 알았어요. 그런 위치에 있지 않고 적절하지 않다고 답변하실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3노조의 성명을 이렇게 버젓이 공유하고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조차도 인식을 못하고 있는 방송통신위원장입니다. 이 성명을 공유한 것이 잘못된 것이고 공정성, 독립성, 중립성을 위반할 소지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인정 절대 못하시겠습니까?
저는 중립 위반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네, 이건 노골적인 MBC 방송 제3노조의 편들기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인정 못하십니까?
인정하지 않습니다.
네, 자, 뉴라이트 사관에 대해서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 보여요. 그리고 편향된 이념에 여전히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통신위원장이 되고 공직자가 되면 분명히 손가락 운동에 조금 더 신경을 쓰겠다라고 하는 것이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을 이 자리에서 이진숙 위원장은 다시 한번 증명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글을 공유하는 형태로 본인의 생각과 편향된 이념, 뉴라이트 사관을 드러낸 것이라고 우리 국민들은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방통위원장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네, 직무 정지된 상태에서도 이런 식이라고 한다면 직무 정지가 혹시라도 풀리고 방송통신위원장의 역할을 다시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MBC 이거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분명히 이런 글 공유를 통해서 드러낸 방송통신위원장이라고 하면 MBC 가만두지 않을 것 같아요. MBC 장악하고 확실하게 본인의 뜻대로 끌고 갈 것 같아요. 그런 우려가 있어요. 여전히 방송통신위원장 직무정지 상태에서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그게 잘못된 것인지도 모르는, 정말 방송통신위원장 직무정지 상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근신해야 됩니다. 신경 더 쓰셔야 됩니다.
예, 강명.